여느 고등학생들과 다를 게 없는 두 사람.
나 바지 좀 바꿔주지.
나도 짧아.
평범한 10대들처럼 티키타카하고 있지만 두 사람은 아슬아슬하게 운명의 끝자락에 서 있습니다.
이성에 관심이 많았으며 조금은 무모했다.
아, 구준이 밑에서 보니까 졸라 못생겼어.
병신.
고마워.
어.
걱정과 두려움이 없었으며 별거 아닌 일에도 자꾸 웃음이 났다.
자, 장난 그만 치시고 천천히 심호흡할게요.
평화로운 분위기로 순조롭게 수술이 진행되나 싶었지만
누구예요? 에피 주세요. 디시기! 디시기! 도파 걸어주세요. 피!
그리고 그 시절 우리가 제일 잘할 수 있었던 건 사랑이었다.
도대체 이들에게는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시간은 다시 2006년 봄으로 돌아갑니다. 하라고등학교 농구부 에이스 2학년 고유, 그리고 유의 절친이자 전교일등 고준희.
유는 오늘 경기지?
운동장이 뭐 하는 곳이냐? 너는 입이 없냐?
내가 쳤어? 네가 쳤지?
야! 너 빨리 안 뛰어?
너 보자.
격하게 보고 싶었는지 준희를 찾아온 상규.
우리 이야기 좀 하자. 너 건드리면 고열한 새끼 온다며. 왜 이렇게 싸가지 없고 했는데 너 그 새끼 믿고 그러는 거냐? 근데 어떡하냐? 걔 오늘 족바지기 데려갔다던데. 입이 없어서 말을 못하는 줄 알았는데 말을 잘하네. 목소리도 좋고.
역시 격하게 딱 맞는 타이밍에 등장해주네요.
괜찮아? 이 병 또 누구냐? 어? 그래서 그 자기소개하러 왔어?
재밌어지려고 그래. 근데 너 까면 얘도 싸우냐?
왜 이렇게 궁금한 게 많을까? 전화 와서 그런가?
응. 흥미로워. 둘이 뭐냐? 사겨?
비밀이야. 어. 그리고 너 소개 다 했으면은 그 꺼져 주겠니?
야, 이 개새끼들아. 너희들은 예의를 좀 갖춰라. 그래도 내가 니들 선배다, 이씨.
자, 우리는 많이 봐와서 알죠? 절대 나대는 양아치는 우리 남주를 이길 수 없습니다.
순탁 어때? 졸라
야, 이것들이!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수업 좀 친 지가 언젠데 이제 와요.
그리고 현재는 2006년 투데이와 도토리로 울고 웃던 시대에 사는 준이와 유.
나 오늘 방문자 725명. 사진 한 장 안 올리는데 도대체 뭘 보러 오는 거야? 너 5,000원짜리 신권 처음 봤지?
준이의 생일 선물로 5,000원권 신권을 준비한 유.
왜 이렇게 잔뜩 샀어 무겁게. 미역만 사면 되지.
배고프겠다. 후딱 밥 해줄게.
쟤는 밥 조금만 줘. 오늘 학교에서 또 싸웠어.
아이고 정말이네. 아, 왜 싸웠어? 싸우지 말라니까 할미 말을 왜 안 들어? 왜?
아, 아파.
아유, 맞아야 돼.
아파. 아파, 아파.
아이고.
아파.
두 사람은 어린 시절부터 터울 없이 함께 자랐죠.
생일 축하합니다. 아, 너 진짜.
어여 먹어.
잘 먹겠습니다.
나도.
부모님보다 준이의 할머니를 더 자주 보는 유.
싸지 마. 안 갖다 줄 거라니까.
두 분이 훌륭한 일 하시느라 네가 희생이지. 유 엄마 아니었으면은 우리 준영이 더 일찍 하늘나라 갔을 거고.
나 안 가. 싸지 마.
줄기는 왜 안 자르고 그러시는 거야?
미역 줄기만큼 즐기고 길게 오래 살라고.
봐봐.
뭔데?
엄마 환자 중에 6년 만에 완치돼서 작년에 퇴원한 환자가 있었거든. 어제 찾아와서 아들 갖다 주라고 주더라.
당신 아들 농구 선수야, 축구 선수 아니고.
알어. 농구 선수는 축구 안 봐? 축구 안 좋아해? 당신 아들 앙리 좋아하잖아. 그래서 받았구만.
서로 당신 아들이라니.
키가 더 컸어?
응.
우리 아들 고유. 미안해.
낳고 얼마나 귀찮았으면 이름을 너라고 짓냐?
유가 왜? 내가 얼마나 고민하고 지은 이름인데. 예쁘지 않아?
응. 들어가.
준이랑 할머니는 잘 계시지? 안부 전해드려.
20세기 향기 제대로 나는 미용실.
나 저렇게 해볼까?
뭐 해줄 순 있는데 우리 집에서 했다고는 하지 마. 고유는 운동해서 안 될 거고. 학생 해봐. 학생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얘는 절대 안 할 거예요. 미용도 안 하고 원래 이발하는 애예요, 이발.
성도 같고 얼굴도 잘생겼고 둘은 형제야?
아니요. 성만 같고 다 달라요.
심지어 좋아하는 연예인 취향까지 확실히 갈리는 두 사람.
야, 안 돼. 아, 잠깐만, 잠깐만. 보기만 할게, 보기만. 아야, 준이야, 진정해, 야. 아, 아니지? 야, 여기 내 단골 미용실이야. 넌 이발이나 하러 가.
이효리랑 손예진 좋아하는구나? 그 찢어가도 돼.
원장님, 이제 머리 감아야 되지 않아요?
샴푸 해야지. 샴푸하러 가자.
아, 지금요?
갔다 와. 내가 너 머리 감는 동안 좋은 방법을 생각해 볼게. 갔다. 놔, 놓고 갔다 와. 얼른 갔다 와. 어.
어느 쪽이든 완벽한 화보를 얻었네요.
뭐야? 너 찢었지?
순탁아. 뛰어!
안녕히 계세요.
손예진을 사수하기 위해 달리는 유와 이효리를 손에 넣기 위해 쫓는 준희. 준희는 최근 들어 두통을 호소하는 일이 잦았습니다.
너 뻥이면 죽어.
그런 증상을 범불안 장애라고 해요.
안녕하십니까.
평범할 때 범자를 써서 범불안 증상 또는 장애. 평범한 일상에서 과도한 걱정을 하는 걸 말합니다. 최악의 시나리오를 가정하고 걱정하고 고통받는 거예요. 환자분에게도 해당되는 것 같고요.
컨디션 괜찮아?
아.
야, 쟤들은 무슨 사고를 어떻게 치길래 운동부보다 운동을 더 하는 거야? 어우.
왜 오빠 방에 있어? 너 안 늦어?
가요.
입학 조건이 얼굴인지는 모르겠지만 얼굴부터 서사가 바로 그려지는 소연이 전학을 왔습니다.
아파? 됐어.
쌤, 얘 아파요. 예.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드네.
이런 방법은 어때? 너 3일, 나 3일.
일주일은 7일이야.
잠깐 누워있다 가게. 넌 수업 들어가.
준이야, 너 이렇게 못됐니? 나한테 왜 이렇게 잔인하게 굴어? 어? 내가 수업 얼마나 땡땡이 치고 싶었는지 알면서 너 옆으로 좀 가, 같이 누워. 같이 누워. 너 진짜 삐졌냐? 이효리 화보가 세상에 그거 딱 한 장뿐이야? 야, 이거 너 초딩이야, 초딩? 어? 야, 너
귀찮아. 고유, 너 진짜 귀찮아.
뻥치지 마. 내가 제일 좋으면서.
동전 게임으로 화보를 가지기로 한 두 사람.
아, 내 동전이니까 내 말 듣겠지. 누구세요? 청순하다.
섹시하다.
분명 소연을 보고 다른 포인트로 설레긴 했지만 확실한 건 유와 준희는 한 사람에게 호감을 느끼게 되었죠.
배우 한소연 씨가 감성 멜로드라마 너는 나의 모든 계절로 2년 만에 안방극장을 찾았는데요. 여주인공 차수연 역을 맡은 한소연 씨는 감성을 자극하는 명품 연기를 선보이며 성공적인 드라마 복귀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번에 준이가 긴장해야 할 것 같은데. 소연이는 전에 학교에서 전교 1등을 한 번도 놓친 적이 없다.
에이, 쌤. 왜 전학생 오자마자 불을 지펴요?
죄송합니다만 오늘 진료가 끝났습니다.
나야. 한소연. <laughs> 오랜만이다.
매번 내기를 하지 않으면 몸에 두드러기가 나는 준이와 유.
오케이!
자, 벗어.
좋냐? 순탁이가 말 시키는 바람의 증거다.
순탁이가 언제? 기분은 너도 좋아 보이는데?
전학생이 자꾸 생각나네. 나 그렇게 이쁜 애 처음 봤어. 네 스타일은 아니지?
왜 그렇게 생각해?
청순하니 딱 내 스타일이야. 아, 진짜.
오빠 왔어?
아.
오빠?
오빠!
우리가 티셔츠를 바꿔 입지 않았다면 우리의 운명이 조금은 달라졌을까?
오빠라고 착각하고 냅다 back hug를 해버린 소연.
미안. 아는 사람으로 착각해서.
<clears throat> 소주 있어? 우리 여기다 소주 조금 탈까?
근데 갑자기 무슨 일이야?
친구 만나러 왔는데 무슨 볼일 있어서 와. 그냥 온 거지. 아니, 사실 나도 조금은 고민을 하긴 했거든? 근데 너 보니까 괜히 고민한 것 같다. 좀 더 빨리 올걸.
혹시 전학생에 대한 다른 소문은 없어? 예쁜데 성격이 별로라던가 뭐 그런 거.
그런 소문 없었는데? 아, 전학을 자주 다녔다던데?
왜?
모르겠네.
확실한 건 소연은 누구랑도 친해질 생각이 없어 보이네요.
너 혹시 영가중학교 나오지 않았어?
아니.
아, 그 나도 전학 간 거긴 한데 일주일 뒤에 네가 전학 가더라고. 에이, 한소연 너 맞는데? <laughs>
그렇게 확신하면서 왜 확인을 해?
난 그냥 반가워서.
나 영가중학교 다닌 적 없다고. 이제 가줄래?
미안.
완벽해 보이는 그녀에게도 비밀은 존재했죠.
왜? 뭐 잃어버렸어?
네, 시계요. 여기 떨어진 것 같아서요.
20살이 되면 질리도록 먹겠지만 한 방울이라도 먼저 마셔보기 위해 달리는 친구들.
여기도 확실하겠지, 정구매.
사장님 연세 많고 눈 나빠서 민증 있나 없나만 보나 봐.
야, 요 1,000원짜리 사이에 요 10,000원짜리 껴있잖아. 요거 말고, 요 1,000원짜리 네 개.
민증은 빌렸어?
하나, 둘, 서이, 맥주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23,600냥. 주민증.
네.
가라네. 제자리 넣어놔.
여기 알바생이 우리랑 동갑인데 술 막 준대. 엄청 쿨한가 봐.
그때 당당히 맥주를 들고 나오는 소연.
맥주 광고 보는 것 같아.
여기 확실하네. 가자. 계산해 주세요.
어? 너 하라고 고유 아니야?
우리한테 맥주 좀 팔래?
아빠!
결국 건전하게 소주잔에 사이다를 마십니다.
아, 머리가 되게 좋은가 봐. 알바하면서 전교 1등도 하는 거 보면.
아무튼 내 스타일은 아니야.
그렇게 확신하면서 왜 확인을 해?
내가 불친절해.
영어로만 대화하기 게임을 했지만 유서 묵언 수행 중인 아이들.
Don't eat it. It's peanut sauce.
What? That's peanut sauce. Peanut. 그 땅콩 들어있는 소스라고.
헐! 돈이 걸렸어. 뭐라고?
땅콩?
땅콩 알러지가 있는 유.
순탁이네.
방금 갔어? 약 먹으면 금방 괜찮지 뭐. 야, 우리 진짜 작았다.
네가 고준이냐? 아닌데. 아니긴.
<laughs> 빨리 와! 고준이! 내 동생 고준이 보고 싶었어.
준이는 시간이 늦었지만 들어오지 않는 할머니를 찾아 나섭니다.
사랑하세요. 사랑하세요. 감사합니다. 유는?
좀 전에 집에 갔어.
저녁은?
애들이랑 먹었지. 할머니는?
좀 벌겋네.
아, 걸었더니. 할머니, 이거 나 줘.
헐! 우리 모여사 장사가 잘 안 됐나 보네.
오, 꽃 이쁘게 해라.
이미 꽃이 이쁜데 뭘 더 이쁘게 하래?
이제 밥 먹어라 이 자식아.
아유, 시들었네.
관심을 주세요. 살아납니다. 사람처럼요.
가지고 왔어?
알았다 알았어, 이 자식 생색은.
준이, 안경 잘 어울린다.
네.
너 원래 안경 썼었나?
나 또 왔다.
아, 근데 너는 어떻게 하다 이렇게 재미없게 살게 된 거야?
지금 재밌는데?
조용히 반에 혼자 앉아있는 소연.
다음 체육인데.
알아. 체육복을 놓고 와서.
내 건데 입을래? 깨끗하게 빤 거야.
너는?
나는 운동복도 있어. 옷이 좀 크나? 내가 해줄게. 잠깐 봐봐.
고마워.
응.
자자, 조용, 조용, 조용. 아이, 나 참 이 농구 수업만큼은 피하고 싶었는데. 마치 그런 거 있잖아. 미국인들 앉혀놓고 영어 수업하는 그런 기분? 고유, 멋있게 한번 보여줘.
하이틴 남주의 중요한 조건, 축구보다 농구를 잘함.
왜 혼자 이러고 있어? 내가 알려줄게. 봐봐. 나 따라해봐. 왼손을 이렇게 거들 뿐이고 오른손으로 받치는 거야. 이렇게, 그치? 그리고 오른손으로 밀어봐. 소질 있네. 어? 봤어? 들어간 거 봤어? 하나 더 해볼래? 하나 더 해봐. 대박.
두통이 오고 이명이 들리는 주위가 점점 짧아지는 준이.
야, 너는 나중에 노래 부르지 마라. 어? 야, 내가 너 때렸어. 그럼 그 새끼 어디냐?
준이와 함께 고통스러워하는 유.
뭘 쳐다봐.
도대체 이들에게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2006년 그날 봄에 벌어진 이야기, 티빙 오리지널 우리가 사랑했던 모든 것은 매주 금요일 티빙에서 공개됩니다. 저는 지금까지 영화를 그리는 Singinu.Seol이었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알림 설정 누르시면 가장 빠르게 신작 리뷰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사람 무시하는 새끼보다 네가 더 나쁜 새끼야. 이 새끼야.